진짜 즉흥으로 <laughs> 퇴근하고 여행을 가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요 근래 제가 여행을 엄청 엄청 가고 싶었거든요. 근데 남자친구가 여행을 데려가 준다고 해서 진짜 즉흥으로 <laughs> 퇴근하고 여행을 가려고 합니다. 지금은 토요일 다섯 시인데 지금 아니고 남자친구 약속이 일곱 시면 끝나서 그때 떠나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급격하게 떠나는 즉흥여행으로 찍어볼게요. 오늘은 바다를 가니까 약간 바다 색상에 맞는 하늘하늘로 입어줬어요. 안녕. 오늘의 OOTD. 가평휴게소에 왔습니다. 닫은 거 아니야?
이거 봐, 자기 좋아하는 쌀떡이다. 안 흘리게 조심해.
음, 맛있다. 먹길 잘했다.
맛있네. 사장님이 한가득 퍼주시던데? 엄청 많았어, 양이 남은 게. 먹고도 배불러서 밥 못 먹는 거 아니야?
그럴지도.
양이 많아. 떡볶이가 보니까.
내가 봤을 땐 이제 끝자락 되니까 저거 다 처리하셔야 돼.
그래. 양껏 넣어주셨어.
<laughs> 둘 중에 하나 내 거지 않을까? 오, 예! 아, 오, 되게, 되게 먹어보겠습니다. 나 혼자 먹어서 어떡하지?
난 배불러요. 좀 편하게 드세요. 나 때문에 밥도 못 먹었는데 지금 배불러.
쉐. <laughs>
지금 왜 그러는 걸까요? <laughs> 티 안 나, 티 안 나. 안 보여, 안 보여.
오늘 또 가서 빨아야 되겠다고. <laughs>
앞으로 여행 갈 때 검은색 옷 입고.
진짜 뜨거. 나한테 혹시 용암을 주신 거 아닐까?
밖에서도 이렇게 먹으려면 만 원씩 줘야 되다 보니까. 요즘엔 휴게소 이런 데서도 광고를 띄우네.
누구예요?
몰라요.
아, 오, 숙소 되게 좋다. 깔끔하고. 바라바라바라. 화장실. 새 냄새 확 나.
어?
오. 우리는 급하게 예약한 관계로 no view.
진짜 묘비야?
이렇게 테라스도 있는데
아!
사 층은
퍼킹 운전!
<laughs> 있고. 오. 와우.
아니, 나 지금 몇 시야?
짠! 아. 아.
많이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어때? 여기 비비큐는?
맛있어.
맛있어? 음. 어. 지쳐버렸어.
음.
음.
음. 아우. 내가 멋지게 못하지. <laughs>
거울이 없어서 아쉽다. 방은 다 좋은데.
거울이 없어. 화장실 조명도 너무 어두워.
음. 그리고 전신 거울도 없어. 뭐 먹지, 뭐 먹지? No view라고 했지만 no view 아님. 미세하게 view 있음.
하지만 몇만 원 더 투자해서 충분히 ocean view로 올라갈 가치는 있는 것 같아.
<laughs> 그렇긴 하지만 그러면 빨리 예약을 하셔야 합니다.
다음에는 계획적으로 오자. 너무 무계획이었잖아, 솔직히 이거는.
<laughs> 맞아. 오, 근데 진짜 바다야. 근데 조금 날씨가 흐리다.
그래요?
응.
반대편.
알겠죠?
신어봐요.
네.
들어가면 이건 안 해도 되잖아.
잠시만요.
이렇게.
어.
단점이 또 하나 추가됐어.
오. 오. 이게 맞아요? 됐어요?
시작한다이.
진짜 저도 시작해요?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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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그만, 그만. 이게 맞나? 이게 맞나?
<laughs> 이거래요.
오!
별로 나왔어?
오, 잘 나오네.
사진 찍는데 너 왜 가? <laughs>
사, 사, 삼, 이, 일.
네. 나 제주도 살고 싶어. 기회가 된다면 살아보고 싶어. 우리에게 들어온 파란 봉다리. <laughs> 두 시간. 맛있을 것 같아. 음! 두 시간에 걸친 우리의 먹어보겠습니다. 저 먼저 한 입 먹을까요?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다 먹고 나 천천히 줘도 돼.
음!
맛있어?
음! 음! 근데 어떻게 진짜 이렇게 오래 걸리냐? 회전율이 이렇게, 회전율이 너무 떨어져서 이게 오래 걸리는 것 같이 느끼는 거지.
음, 그니까.
그 정도 줄였으면 한 삼십 분?
맞아.
응. 우와.
기다려줘.
이야. 그래도 성공한 거에 의의를 둡시다.
나도 칼칼한 국물이 땡겼는데.
맛은 있어? 와. 지금부터 네 시간 반.
어디를, 집에? 약간 나는 여기 말고 이 옆에 김유정? 거기서도 많이 먹어봤거든.
차이가 있어?
좀 달라, 둘이. 여기가 좀 더 깊어. 근데 자기가 말한 것처럼 여기는 조금 참맛이 나는 것 같고 거기는 좀 깊은 맛은 덜하지만 그런 맛은 없었던 것 같고. 자기가 유튜브 안 찾아봐줬으면 테이블링 있는지도 몰랐을 거 아니야. 아주 고마워요. 음, 진짜 예뻐. 제주도 온 것 같아. 아니, 주차 아저씨가 추천해준 곳 너무 좋은데?
가서 자리 있어서
오,
강원도 감자빵, 고구마빵.
우와. 우와, 이거 진짜 예뻐.
땡기는 거 있어?
아, 저 지금 배가 너무 부른데요? 와. 마카다미아 카라멜이랑 바다 연유라떼. 음.
알았어.
아, 비주얼이 너무 민트 초코 비주얼 아니야? 아, 제발.
왜 강원도 하고. 아니, 동영상 아니야?
Cause you are my girl.